네, 안녕하세요. 분당 톡스앤필 대표원장 강봉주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여름철에 색소 시술을 해야 되느냐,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할 수 있는 건데, 사실 많은 분들이 또 다시 물어보시고 저희가 또 병원에서 많이 설명을 드리는 사항이라서 그것을 영상 속으로 한번 담아서 조금 편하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본원에서는 이제 주근깨, 흑자, 편평사마귀, 점, 비립종, 이런 애들 좀 더 또렷한 병변을 제거하는 시술을 저희는 잡티 제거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이렇게 얼굴에 칙칙한 느낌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고, 알록달록함이라고 톤이 고르지 않은 느낌들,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기미라고 하는 널따란 판때기 모양의 병변들, 그리고 색소 침착, 이런 애들을 좋게 만드는 시술들을 레이저 토닝, pico toning 이렇게 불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이저 토닝, pico toning과 이 잡티 제거 플러스 여러 가지 필링이나 다른 레이저들이 합쳐진 걸 저희는 이제 프로그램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 10회, 잡티 제거 3회 이런 식의 프로그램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의 경우는 저희가 프로그램상으로 진행을 하면 이제 보통 처음에는 한 1, 2주 간격으로 내원하시고, 이제 어느 정도 좀 좋아진 느낌이 들게 되면 보통 3주나 4주에 한 번 정도 뵙는 쪽으로 이렇게 조금 간격을 늘려가는 쪽으로 저희는 접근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플랜 상에서의 전체적인 얼굴의 톤 또는 뚜렷한 어떤 병변들을 제거를 통해서 사실 생각 이상의 좋은 결과를 저희가 많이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조금 더 얘기를 드릴 사항들은 보통 잡티 제거에 대한 사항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여름에 이 잡티 제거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또는 여름 시기에 잡티 제거를 했었을 때 더 시꺼매지지 않는지, 또는 관리가 가능한지 관리가 어렵지 않는지 이런 쪽의 얘기를 좀 주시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제가 답변, 저의 생각을 얘기를 드리게 되면 전반적으로 긁어내는 시술이라고 해볼게요. 아니면 저는 레이저를 통해서 빼내는 시술들은 사실은 저는 크게 무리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테이프로 붙이고 하는 동작들, 그러니까 보통 점이나 사마귀나 튀어나온 병변들은 테이프로 붙이도록 되어 있거든요. 붙이는 동작들이 조금은 거슬릴 수는 있겠지만, 사실상 요즘에는 이제 에어컨도 잘 되어 있고, 또는 야외 활동 자체가 그렇게 많지, 오히려 더 많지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그거에 의한 불편감이 더 심해진다에 대해서는 저는 크게 동의하지 않는 편이고요. 근데 물론 바깥에서 일을 많이 하시거나 또는 뭐 이게 뭐 직업적으로 또는 뭐 그런 분들은 조금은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는 있겠죠. 테이프가 잘 안 붙어져 있으니까. 근데 그렇지 않고 뭐 그냥 우리가 컨트롤 가능한 상황에서는 저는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는 생각이 첫 번째 생각이고, 두 번째는 이제 색소 침착이 뭐 햇볕을 많이 받을 수 있는데 많이 생기지 않니? 라고 이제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여기에서의 저의 답변 자체는 사실상 색소 침착이 생기실 분들은 여름에도 생기고요, 겨울에도 생기고, 봄에도 생기고, 가을에도 생깁니다. 그래서 사실은 색소 침착 자체는 저희가 색소 치료를 하는 의사 입장에서는 사실은 1도 두렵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왜냐면 결국에는 해결이 될 상황인 거고, 이제 스스로 얼마만큼 컨트롤을 잘 해주고 또는 얼마만큼 잘 관리를 해주느냐에 따라서 얘네들이 덜 생기든지 안 생기든지 더 심하게 생기든지 뭐 이런 것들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스스로가 조금은 좀 잘 조정을 해주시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된다면 뭐 색소 침착에 대해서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사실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드렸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우 너무 걱정이 돼 이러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 그래도 뭔가를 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물론 나 너무 하기 싫어 그러면 그냥 가을철 겨울철에 하시면 되고요. 뭐 그래도 하고 싶은데 방법이 있니라는 쪽의 의견이 조금 더 지배적이시라면 지금의 이 시기에는 저는 피코토닝을 하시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피코토닝에 저희 비타민 관리나 아니면 뭐 재생관리나 이런 것들 후관리를 붙여서 접근을 하시게 되면은 일단은 이제 우려하시는 좀 뭐 테이프로 붙이고 불편한 것도 사실은 없고요. 그 다음에 조금 진한 잡티가 우리 잡티 시술만큼 잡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흐려지는 것들을 경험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운 여름철에는 일단은 우리가 피코토닝으로 일단은 조금 시간을 끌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을철이 된 다음부터는 이제 뭐 본격적으로 진한 애들을 같이 한번 정리해보는 쪽으로 시간에 대한 분배, 분산을 하는 것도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략적으로 이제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려봤어요. 그래서 이제 뭐 결론적으로는 병원에 오시면 됩니다. 오셔서 저희랑 얘기하시고 또 저랑 얘기하시고 이렇게 뭔가를 불편하게 만들어 드릴 생각은 사실은 1도 없거든요. 좀 더 생각을 확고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고 편하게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경험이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그 경험에 준한 베이스를 가지고 시술을 해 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편한 마음으로 병원에 오셔서 상담 한번 하시고, 그러면서 뭐 지금 당장이 됐든 아니면은 뭐 두세 달 후가 됐든 6개월 후가 됐든 그때까지의 어떤 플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를 가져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